황혼낭독회는 광고나 협찬 없이 따뜻한 이야기와 진심 어린 위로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정책 변화로 운영이 쉽지 않아 소개된 제품의 일부 수익은 오디오북 제작과 콘텐츠 향상에 사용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 저는 박미영이에요. 여기 엘에이 최고 부촌에 있는 저택에서 식모로 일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이곳에 온 건 순전히 돈 때문이죠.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사십 대 초반 미혼 여성이지만 제 속엔 돈을 향한 뜨거운 욕망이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어린 시절부터 늘 가난에 시달려왔던 저는 돈만이 저를 이 지긋지긋한 현실에서 구원해 줄 유일한 수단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돈을 벌기 위해 안 해본 일이 없었지만 늘 제자리 걸음이었죠. 그러던 중 우연히 이 저택에 식모 자리가 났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엘에이 최고 부촌에 있는 저택이라니. 이곳에서라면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을 거라는 막연한 희망에 가슴이 뛰었어요. 저는 이곳에 오기 전부터 철저하게 마이클 씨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어요. 그는 미국에서 자수성가한 육십 대 초반 사업가로 엄청난 부를 축적했지만 여자 문제로 끊임없이 구설수에 오르내리는 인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의 자식들은 모두 성인이 되어 결혼하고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고 부인인 엘리자베스 씨는 거의 집에 없고 늘 세계 여행 중이라는 정보도 얻었습니다. 사실 엘리자베스 씨가 여행을 핑계로 집을 비우는 진짜 이유는 마이클 씨의 문란한 사생활 때문이라는 소문이 파다했어요. 마이클 씨는 젊고 예쁜 여자만 보면 사족을 못 쓴다는 이야기가 정설처럼 돌았고 그의 저택에서 일했던 여자 직원들은 대부분 얼마 못 버티고 그만뒀다고 들었어요. 그들은 아마 그의 노골적인 추파와 끈적한 시선을 견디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저는 그들의 나약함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인한 정신력과 명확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저는 마이클 씨의 그런 점을 역으로 이용할 생각이었으니까요. 처음부터 저는 치밀한 계획을 세웠어요. 마이클 씨의 관심을 끌기 위해 조용하면서도 은근히 섹시한 매력을 어필하기 시작했죠. 식사를 준비하다가 그가 지나갈 때면 의도적으로 몸을 숙여 가슴골이 보이도록 했어요. 단순히 몸을 숙이는 것이 아니라 마치 우연히 그런 것처럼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각도와 타이밍까지 계산했습니다. 혹은 바닥에 작은 얼룩이나 물기가 보이면 마치 그것이 제게는 참을 수 없는 큰 흠인 양 진지한 표정으로 무릎을 꿇고 닦으면서 살짝 팬티 라인이 보이도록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저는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여인처럼 행동했어요. 마이클 씨는 늘 제 주변을 맴돌며 끈적하고 탐욕스러운 시선을 보냈지만 저는 모르는 척 제 할 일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마치 그의 시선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면서도 가끔은 그와 눈이 마주치면 순간적으로 부끄러운 듯 살짝 미소 짓고는 고개를 돌려버리곤 했습니다. 이런 행동들이 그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할 것이라는 것을 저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마이클 씨는 점점 더 노골적으로 저에게 관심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제가 지나갈 때마다 저를 훑었고 저와 단둘이 있을 때면 은근한 질문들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미영 씨는 원래 그렇게 조용한 사람인가요? 혹은 쉬는 날에는 무엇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요? 같은 사적인 질문들이었죠. 저는 그의 질문에 짧고 간결하게 대답하면서도 제 모든 것을 보여주지 않는 신비로운 분위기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마이클 씨가 주방으로 들어오더군요. 평소에는 식사 시간이 되어서야 비로소 식당으로 내려오던 사람이 갑자기 주방까지 들어오다니 저는 올 것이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의 계획이 성공하는 순간이 임박했다는 것을 직감했죠. 그는 와인 한 잔을 들고 제 뒤에 바싹 다가섰어요. 그의 뜨거운 숨결이 제 목덜미에 닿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미영 씨, 오늘 음식 냄새가 아주 좋네요. 저녁은 뭔가요? 그의 목소리가 제 귓가를 간질이며 묘한 전류가 흐르는 듯 했어요. 저는 최대한 태연한 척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스테이크와 샐러드 준비했어요. 마이클 씨. 그의 시선이 제 어깨 너머로 제 가슴골에 닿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일부러 허리를 굽혀 오븐에서 갓 구운 음식을 꺼내는 척했습니다. 뜨거운 오븐 열기가 제 얼굴에 확 끼쳐왔지만 저는 전혀 개의치 않았죠. 그러자 그의 손이 제 허리에 닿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손길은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지만 이내 대담해지며 제 몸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움찔했지만 제 얼굴에는 전혀 내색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 안에서는 알 수 없는 흥분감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미영 씨, 당신은 정말 아름다워요. 그의 숨결이 제 목덜미에 닿았고 저는 알 수 없는 전율에 몸을 떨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의 손길을 밀어내려고 했지만 그의 힘은 생각보다 강했어요. 그는 저를 가볍게 들어 올려 식탁 위로 올렸고 제 입술을 찾아 거칠게 키스했습니다. 그의 키스는 뜨겁고 격정적이었으며 저의 모든 감각을 마비시키는 듯했어요. 저는 잠시 반항하는 척했지만 이내 그의 품에 안겨버렸습니다. 그의 손이 제 옷 속으로 들어왔고 저는 그의 뜨거운 숨결과 격렬한 움직임에 정신을 차릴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저희는 뜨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방 식탁 위에서 그리고 그의 침실에서 우리는 서로의 몸을 탐하며 깊은 욕망에 빠져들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그의 침대에서 눈을 떴어요. 제 옆을 보니 마이클 씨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제 몸은 온통 그의 흔적으로 가득했지만 제 마음속엔 묘한 희열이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드디어 제 계획이 성공했다는 안도감과 함께 앞으로 펼쳐질 제 새로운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가난하고 초라한 식모가 아니었어요. 저는 부와 권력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로 저희는 시도 때도 없이 관계를 가졌습니다. 마이클 씨는 저를 보자마자 침실로 데려가거나 주방에서, 거실에서, 심지어는 정원에서까지 저를 탐했어요. 그의 욕망은 끝이 없었고 저는 그의 욕망을 채워주면서도 한편으로는 그에게서 제가 원하는 것을 얻어낼 기회를 끊임없이 엿보고 있었습니다. 마이클 씨는 저에게 값비싼 명품 가방과 보석을 선물하기 시작했어요. 샤넬, 에르메스, 루이비통 등 최고급 명품 가방들이 제 옷장을 가득 채웠고 다이아몬드 목걸이, 루비 반지, 사파이어 귀걸이에 이르기까지 화려한 보석들이 제 손가락과 목, 귀에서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선물을 받을 때마다 감격하는 척하며 그에게 더 깊은 관계를 요구했죠. 마이클 씨, 당신은 정말 저에게 너무 잘해주시네요. 저는 태어나서 이런 대접은 받아본 적이 없어요. 당신 덕분에 저는 매일이 행복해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마이클 씨는 기분 좋게 웃으며 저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의 품은 따뜻했지만 저는 그의 품 안에서 저의 차가운 야망을 더욱 굳건히 다졌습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어요, 미영 씨. 당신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니까. 그 어떤 비싼 선물도 당신의 아름다움에는 미치지 못하죠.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특별하다고요? 그저 당신의 욕망을 채워주는 도구일 뿐인데. 하지만 겉으로는 그에게 더 달콤하게 속삭였습니다. 마이클 씨, 저는 당신이 없으면 이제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당신은 저의 전부예요. 그의 눈빛은 저에 대한 소유욕과 집착으로 이글거렸고, 저는 제 목표에 한 발짝 더 다가섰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저희 은밀한 미래는 날마다 대담해졌습니다. 마이클 씨는 점점 더 저에게 집착했고, 저는 그를 교묘하게 조종하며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어냈어요. 그의 부인인 엘리자베스 씨는 여전히 세계여행 중이었고 저희의 관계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저택의 다른 직원들도 저희의 관계를 눈치채지 못하도록 저는 늘 철저하게 조심했습니다. 낮에는 평소처럼 완벽한 식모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고 밤에는 마이클 씨의 정부가 되어 그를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완전히 만족시켰죠. 저는 마이클 씨에게 필요한 물건이 있다거나 사고 싶은 것이 있다고 슬쩍 흘리면 그는 다음날 바로 그것을 제게 안겨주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해주려는 그의 태도에 저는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저는 그의 돈으로 최고급 명품 옷을 사고 미슐랭 스타를 받은 비싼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즐기며 최고급 호텔에서 호화로운 휴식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제 통장 잔고는 날마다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었고 저는 이 모든 것이 꿈만 같았습니다. 가난과 고통으로 얼룩졌던 제 어린 시절에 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삶이었죠. 마이클 씨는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해주었지만 저는 단 한 가지, 그의 저택 명의를 제 이름으로 바꾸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었어요. 저는 이 저택의 진정한 주인이 되고 싶었으니까요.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그의 모든 것을 제 것으로 만들겠다고 매일 밤 다짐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다짐했어요. 이 미소 뒤에 숨겨진 제 야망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거라고 말이죠. 마이클 씨는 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착각하고 있었지만 저는 그저 그의 돈과 권력을 사랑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저의 꼭두각시였고 저는 그를 마음대로 주무르는 교활한 조종자였어요. 저는 이 위험한 게임의 최종 승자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달콤하게 속삭였죠. 미영 씨, 당신은 저의 전부예요. 당신 없이는 이제 단 하루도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속으로 차갑게 웃었습니다. 그의 전부요? 당신의 진정한 전부는 당신의 돈과 이 저택이에요. 마이클 씨. 그리고 이제 그 돈과 저택은 서서히 제 것이 될 거예요. 저희의 미래는 점점 더 대담하고 노골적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어요. 마치 제가 그의 정식 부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행동했죠. 저는 마이클 씨에게 더욱 자극적인 유혹을 시도했습니다. 일부러 샤워 가운을 걸치지 않은 채 그의 침실에서 나타나기도 하고 그의 앞에서 속옷 차림으로 돌아다니며 그의 이성을 마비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는 제 모습에 완전히 미쳐버렸고 저를 보자마자 달려들어 저를 탐했습니다. 저는 그가 정신을 못 차리도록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주며 그의 욕망을 조종했습니다. 마이클 씨는 어느 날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의 눈빛에는 절절한 사랑과 함께 불안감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미영 씨, 저는 당신과 평생 함께하고 싶어요. 당신 없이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지만 겉으로는 슬픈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마치 제 마음에도 깊은 상처가 있는 것처럼 연기했죠. 마이클 씨, 당신에게는 엘리자베스 씨가 있잖아요. 저는 그저 당신의 하녀일 뿐인걸요. 당신에게는 제가 어울리지 않아요. 제 말을 들은 마이클 씨는 저를 품에 안고 애절하게 속삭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슬픔이 묻어나는 듯했어요. 엘리자베스 씨는 이제 저에게 아무 의미 없어요. 우리는 이미 오래전에 형식적인 부부일 뿐이었어요. 내 마음속에는 오직 당신뿐이야, 미영 씨. 당신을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의 말을 들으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다고요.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재산 분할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마치 농담처럼 가볍게 운을 띄웠고 점차적으로 강도를 높여갔죠. 저는 그의 사랑을 시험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이클 씨, 저는 당신을 정말 사랑해요. 하지만 저는 당신의 하녀로만 살 수는 없어요. 저는 당신의 옆에서 당당하게 설 수 있는 동등한 존재가 되고 싶어요. 그러려면 저에게도 무언가가 필요해요. 마이클 씨는 제 말에 깊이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저택의 명의를 넘겨줄 수도 있다고 말하며 저의 마음을 달래려고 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듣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겉으로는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에 완전히 넘어가지 않은 것처럼 보이며 그에게 더 확실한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마이클 씨, 저는 당신을 믿어요. 하지만 말만으로는 안 돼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해요. 저택 명의를 제 이름으로 바꿔주세요. 그래야 저도 당신에게 완전히 저를 맡길 수 있어요. 그는 잠시 망설이는 듯 했지만 결국 제 요구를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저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과 함께 저에 대한 깊은 사랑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서명을 받는 순간 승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이 거대한 저택은 제 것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제 치밀한 계획대로 흘러갔습니다. 그의 부인인 엘리자베스 씨는 여전히 해외를 떠돌며 저희의 관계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고 그의 자식들도 아버지의 재산이나 사생활에는 별다른 관심이 없었죠. 저는 이 모든 상황을 최대한 이용했습니다. 저는 마이클 씨에게 이제 더 이상 저희의 관계를 숨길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클 씨, 이제 우리는 자유예요. 더 이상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이제 공식적인 관계가 될 수 있어요. 그는 제 말에 기뻐하며 저를 끌어안았지만 저는 그의 눈에서 점점 더 깊은 소유욕과 함께 저에 대한 통제할 수 없는 욕망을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욕망을 이용해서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어냈습니다. 그는 이제 저의 꼭두각시이자 노예나 다름없었습니다. 저는 그를 마음대로 부리고 그의 돈을 마음껏 사용했습니다. 저의 계획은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저는 이 저택의 진정한 주인이 되었고 그의 모든 재산에 대한 권한까지도 서서히 손에 넣어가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알 수 없었어요. 언젠가는 엘리자베스 씨가 돌아오거나 그의 자식들이 저희의 관계와 제 진짜 목적을 눈치챌 수도 있었죠. 저는 그 전에 모든 것을 확실히 제 것으로 만들 생각이었어요. 이 저택, 그리고 그의 모든 재산까지도 제 손아귀에 완전히 넣고 싶었습니다. 저는 마이클 씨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푹 빠져 있었고 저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죠. 저는 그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속삭였습니다. 제 목소리에는 그 어떤 거짓도 없는 듯 진심을 담으려고 노력했어요. 마이클 씨, 당신은 저의 모든 것이에요. 당신 없이는 저도 살 수 없어요. 그의 얼굴에는 깊은 행복감이 가득한 미소가 번졌지만 저는 제 속마음을 숨긴 채 차가운 만족감으로 가득 찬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펼쳐질 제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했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가난하고 불행했던 식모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부와 권력을 손에 쥔 이 거대한 저택의 새로운 안주인이 될 거예요. 저의 계획은 완벽했고 저는 이 모든 것을 이뤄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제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거예요. 이것이 제가 살아가는 방식이니까요.